끌어내려야지 주인공 못하게 만들어야지 지난번에도 오빠 손에 피안 묻히게 내가 잘했잖아 오케이 마니? 그렇게 내 형이 다 뺏어갔더라고요 나의 미래와 또 당신을 메소드? 그거 니들만 할수 있는 거 아니야 그래서 내가 여기를 진짜로 만들어낼 거야 이번만은 저는 권장이라고 합니다. 제 진심을 최대한 담아서 써봤습니다. 그쪽을 쭉 지켜봤었거든요. 너무 마음에 들어서 현지에서 진심이 느껴져서 하, 내 친동생이야. 수정이에요. 권수정. 응, 어, 근데 남동생도 있다고 했잖아. 아, 인성이 지금 연락 두절이거든. 연극 주인공 자리를 나한테 뺏겼는데 그게 속상했는지. 우리가 형제 갠에도 배우 대 배우로서 선의의 경쟁을 해야 되는 관계긴 하거든. 난 우리 세수하는 거 나름 재밌을 것 같고 좋아. 그렇게 셋이서 같은 집에서 술련을 함께 그 많은 시간을 보냈는데 둘이 친동생 친오빠 사이라고 했는데 당신 누군데? 내 이름은 권인성입니다 권재광이제 형입니다 형이 무서운 사람이더군요 셋이 다 완전 일그러졌던데? 배우는 끝났어 그래도 몸은 성하니까 몸빵하면서 알아서 살겠지 이미친 임신 구주차시네요. 니네 애야... 두 달이면 헷갈 수 있는 거야? 이 미친년이 누구 인생 조실라고? 지... 야, 내가 이제 스타들 일만 남았는데, 걔네들 없을까? 이 <laughs> 자영세... <laughs> <laughs> 걔네들 유리만 없으면 애야 자동이니까... 아이, 씨발, 다죽어불지 다... <laughs> 미안해요. 그때 그 편지... 내가 괜히 샀어... 편지... 제가 네가 반했다는... 내가 줄게. 사귀고 싶어요. 정식으로. 비트코인 난잘 모르는데. 비트코인 가졌니? 나한테 빌려줄 만한 돈 있어요? 아 5천? 지금 저한테 가장 확실한 카드가 필요합니다. 권재영을 자극시킬. 현지 그쪽 맞아요? 네 맞습니다. 얼굴이 깨끗하시네요. 네? 우리 그럼 다시 시작해볼까요? 다시? 응. 저 사실 칠년 후의 사람이에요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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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약에 저처럼 똑같은 기회가 생긴다면 인성 씨는 뭘 하고 싶으세요? 이미 이루어진 결과를 똑같이 만들고 싶으세요? 아니면 새로운 미래니까 새롭게 만들고 싶으세요? 새롭게? 제가 몰랐거든요. 당신이 날 좋아했었다는 걸. 유리씨한테 손끝 하나라도 되면, 그때 너도 진짜 죽어. 누군가의 질투로부터 당신을 지켜낼 최고의 방법은. <목소리> 당신이 회귀했고, 내가 회귀했고, 그럼 수정이도 회귀할 수 있으니까, 오시죠. 완전 선배로서 지원하자면 거긴 거기고 여긴 여기야. 네가 알던 7년 전의 오수정이 그거는 아니라고. 나 스타만 들어줘. 딱 하나만 생각해. 권인성... 걔 지금 너무 잘나가서 네가 뭔 짓을 해도 걔는 못 이겨. 그러니까 유리를 죽여야지. 사람 하나 구해주세요. 누구 얼굴 박살내줄 사람. 우리 그래 하고 싶은 거다 해보자! 지가도 보고 지금 이 세계는 내가 유리해 절대적으로 리셋 리셋 시킬 거야 다 없었던 일로 그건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고통이었으니까 그러니까 그냥 확 죽자. 미안!